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꾸준히 투자자들의 관심을 받아온 대표 알트코인이죠. 리플 다뤄볼 텐데요. 최근에 리플은 4,200원에서 4,300원대에서 움직이면서 단기 반등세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오늘은 단순히 차트만 보는 게 아니라 최근 뉴스와 재료들을 함께 확인하고 앞으로 어떤 흐름이 가능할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차트가 보여주는 현재 흐름부터 짚어보도록 할게요. 리플은 최근에 3,900원대까지 내려갔다가 다시 반등하면서 현재 4,200원대 부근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 차트를 보면 4,200원이 단기 지지선으로 작용을 하고 있고요. 위로는 4,400원 부근이 저항선입니다. 즉 지금은 4,200원을 지켜내면서 위로 추가 상승을 노리는 구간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만약 이 지지를 버텨준다면 4,400원, 나아가 4,600원대까지도 열릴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지지선이 무너진다면 다시 4,000원대 초반까지 후퇴할 수가 있겠죠. 차트 흐름은 이 정도로 보고 이제 최근 리플과 관련된 뉴스를 보면서 이 움직임의 배경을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SEC 소송 리스크 완화 기사가 있었는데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와 리플 간의 오랜 소송에서 법원이 리플 측에 유리한 결정을 내리면서 시장에서는 법적 불확실성이 점차 해소되고 있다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는데, 이 뉴스가 단순한 법적 이슈가 아니라 기관 투자자들의 리플 접근성을 높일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라는 점에서 중요합니다. 자, 두 번째 기사가 리플 레저 확장 발표인데, 리플이 블록체인 네트워크인 리플 레저에 sidechain과 브릿지 기능을 추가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건 기존 송금 네트워크에서 벗어나서 DeFi, NFT와 같은 새로운 생태계로 확장하겠다는 의지로 해석이 되는데요. 시장은 리플이 단순 송금 코인을 넘어서 실질적 유틸리티를 강화하고 있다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기사는 ETF 관련 기사인데, 최근 글로벌 시장에서 리플 현물 ETF 가능성이 거론이 되고 있는데요. 일부 기관 투자자들이 미리 리플을 포트폴리오에 담기 시작했습니다. 이건 단순 루머가 아니라 실제 거래소 움직임과도 연결되면서 단기 매수세를 강화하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정리하자면 법적 불확실성 완화, 기술적 확장, 기관 수요라는 세 가지 재료가 현재 리플 가격을 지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 이 뉴스들을 차트에 대입해서 앞으로 어떤 시나리오가 가능한지 보겠습니다. 앞으로 리플의 시나리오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상승 시나리오입니다. 4,200원대의 지지를 지켜내면서 4,400원을 돌파했을 때 단기 목표는 4,600원으로 잡을 수가 있겠고요. 4,200원이 무너지면 4,000원대 초반까지 내려올 수가 있습니다. 기술적인 지표들도 보겠습니다. 볼린저 밴드를 보시면 가격이 중심선을 넘어서 상단을 향해 달리고 있는데요. 변동성이 커지면서 추가 상승 여력이 보이고 있습니다. MACD 강세 교차가 진행 중인데요. 단기 상승 모멘텀이 살아 있습니다. RSI 62예요. 과열은 아니지만 힘이 살아있는 구간이죠. 추가 상승 여력이 있다는 의미입니다. CMF는 플러스권을 유지하면서 실제 자금 유입이 확인이 되고 있는데요. 단순 반등이 아니라 돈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게 중요한 포인트예요. 종합하자면 지금 리플은 지지를 확인하면서 추가 반등을 준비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럼 과거 리플이 비슷한 구간에서 어떤 흐름을 가져갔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건 리플의 2023년 7월 구간인데요. 리플은 당시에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소송 관련 호재 뉴스가 나오면서 600원대에서 단숨에 1200원대까지 폭등을 했어요. 당시에도 지지선을 확인한 이후에 거래량이 폭발했고요. 법적 리스크 해소라는 재료가 촉매제가 되었습니다. 지금과 닮은 이유가 당시에도 법적 불확실성 해소가 가격 상승의 핵심이었고요. 바닥에서 거래량이 붙으면서 단기 랠리가 이어졌다라는 점이에요. 즉 현재 리플도 4200원대 지지선을 지켜주면서 거래량까지 붙어준다면 과거처럼 강력한 반등을 보여줄 수 있다라는 거죠. 구독자님들, 내용 정리하기에 앞서 텔레그램 투자소통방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영상 보시면 알 수 있듯이 구독자님들과 같이 투자하면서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고요. 지표를 토대로 차트를 분석하면서 매매하고 있습니다. 항상 수익을 낼 수 없는 게 코인 시장입니다. 그럴 때 가장 중요한 게 실시간으로 시장 상황에 대응하는 게 중요하죠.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고 소통방 들어오시면 실시간 대응이 가능합니다. 특히 메이저 alt들의 ETF 승인 이슈가 대기 중인 만큼 강한 폭발이 예상되는데요. 그동안 숨고르기 했던 알트코인들로 수급이 들어오면서 불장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코인 투자가 처음이다, 혼자서 매매하는 게 두렵다, 안전하게 수익 내보고 싶다 하시는 구독자님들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시간이 곧 돈입니다. 소통방에 이미 많은 구독자님들이 들어와 계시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세요. 자, 계속해서 대응 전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분할 매수 전략인데요. 4,200원대의 지지를 확인하고 4,200원, 4,250원 구간에서 분할 매수를 고려하시면 되겠고요. 두 번째는 익절 전략입니다. 4,400원 돌파 시에 일부 수익을 챙기고요. 자, 중요해요. 4,600원 이상에서는 절반 정도는 정리하는 게 안전합니다. 세 번째는 손절 전략인데요. 4,200원 지지선이 무너지고 4,150원 밑으로 내려가게 된다면 일부 정리하시고요. 4,000원대 부근에서 반등 여부를 확인하는 게 바람직합니다. 마지막으로 중장기 전략이에요. ETF가 승인이 된다거나 기관 자금이 유입된다거나 이런 호재가 붙어준다라고 한다면 5,000원 이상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 자, 전략까지 확인해 봤으니까 이제 전체적으로 정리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리플을 보면서 알 수가 있는 건요, 단기 반등이 단순 기술적인 움직임이 아니라 뉴스와 자금 유입이 맞물린 흐름이라는 점인데요. 시장은 언제나 불확실하지만 투자자는 조건을 기준으로 대응해야 합니다. 조건이 충족되면 들어가고 조건이 맞지 않으면 기다리는 거. 이 단순한 원칙이 결국 시장에서 살아남는 힘이 됩니다.
오늘 말씀드린 지지 구간과 전략이 여러분의 투자 기준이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런 기준을 실시간으로 함께 점검하고 싶으시다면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에서 전략과 시그널을 함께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소통방 입장 원하시면 아래 번호로 코인쌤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코인쌤이었습니다.